달콤한 총각!
어디가?
정도 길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좀 콩나물 줄기처럼 길게 나온 게 있잖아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다육이 박람회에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사슴뿔이라고 하는데 더 희귀한 거예요.
다육이 박람회에 나왔는데 지금 이 경매 시간이에요.
작아도 가치가 비싸요.
경매 시간이어가지고 다 거기에 이제 한눈이 팔려 있을 때 얼른 찍어야 돼요.
이게 시세가 삼십만 원 하거든요. 네.
아유, 많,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 요렇게 저희 일단은 여기 뭐 그 다육이에 대한 작품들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아마 이건 지금 토요일, 일요일 이틀을 하기 때문에, 예, 그거 말고는 아마 이제 그 내년을 기약하셔야 될 거예요.
유포르비아 발리다. 시작가 삼만 원. 삼. 삼만 원. 오. 칠. 칠. 오, 세다. 그래도, 그래도 완전 헐값이에요, 헐값.
자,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제 체르니, 자, 햇살 다육에서 나온 체르니 있고요.
칠만 원. 칠만 원. 십일만 원. 와우, good.
자, 그리고 여기는 햇살 다육의 베로니카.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
자, 이렇게, 아우, 지금 경매한다고 정신이 없네요.
이거 현실 맞아요. 십육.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를 해주시고요.
십육 낙찰.
자, 우리 각종 식물들, 아프리카 식물들 이런 것들도 다 나와 있어요.
그래도 반값. 자, 이제 사슴뿔 발리다 초레어템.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스파이더라는 아이예요. 스파이더.
네, 작은, 작아도 더 희귀한 거.
그러니까 그 달총이가 말씀드렸다시피 보랏빛이 올라오는 창이 조금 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작가 삼만 원. 삼만 원. 사.
예, 요것도 그 보랏빛이 올라오는 창 중에 하나예요.
사만 원 바로 낙찰할까요? 사.
자, 요거는 김기련님, 예, 김기련님의 자, 스파, 그 개인 분이신가 봐요.
하나, 둘, 사만 낙찰.
여기 김기련님이라고는 처음 저기 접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식물들 이렇게 돼 있고, 뭐 스타마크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고, 샬롯도 여러분들이 아시죠.
요거는 요건 사만 원.
근데 이렇게 샬롯 같은 경우는 대품 철화가 이렇게 조금 생각보다 귀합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또 이제 달총이가 모르죠. 이런 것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물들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자, 혹시 페일피스라고 아세요?
이쪽에는 이제 하월시아 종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름이 페일피스인데 이건 품종이에요.
자, 하월시아.
하월시아 품종인데 지금은 초록색이잖아요.
뭐 다육농장 멕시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다육농장 멕시코, 이 고양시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 예, 거기에 계신 사장님이 이제 이렇게 출품을 하신 거예요.
이게 원래는 연한 어,
이렇게.
노란색?
자, 이렇게 해서 뭐 금액대는 어마무시할 거예요.
연한 노란색인데 달걀 모양 잎이.
예, 금액대는 어마무시할 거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고, 자, 그리고 요거, 자, 달총이는 이거 보고 좀 많이 신기했어요.
그리고 요게 어, 오래 피잖아요. 자연으로 무색이 되는데요. 엄청 멋있어요. 그, 그리고 이게 원래는 엄청 희귀한 품종이었는데 지금도 흔치 않아요.
요게 지금 짐노칼리시움 크리스타타?
자, 떴다 길었는데 왜냐면 계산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예, 크리스타타. 예.
자, 페일피스 시작가.
요거는 뭔지, 요것도 같은, 저 전부 다 같은 건데,
얘는 뭐 비싸게 파는 데는 한 십몇만 원, 싸게 파는 데는 한 뭐 육, 칠만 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보고 야, 이 영락없이 멍게인데 이랬어요. <laughs> 근데 여기 있는 요 부분이, 자, 뭐 가격은 뭐 어마무시하겠죠.
자, 시작가 만 원. 만 원!
천정부지로 비쌀 건데, 뭐 요런 것들도 이렇게 오늘 전시가 돼 있네요.
만 원. 이거 완전 좋템인데 이거 지금 보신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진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청주다육, 청주다육 다육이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금이에요. 호반. 호반 품종이에요. 이만 원. 오케이, 이만 원. 또 없어요? 이만 원? 그 이상? 삼? 삼만 원?
뭐 아메치스 자연군생, 자, 그리고 돌기마디바, 자, 그리고 오배사 철화예요.
참고로 여기 지금 자구가 하나, 자구 하나 더 달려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삼만 원까지 갔죠? 또 없나?
예, 그리고 백도리분, 예, 백도리, 예, 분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죠.
삼!
그리고 레드카펫, 자, 이렇게 철화랑 생얼이랑 같이 있어요.
오케이. 삼. 삼만 원 낙찰. 백 개 맞췄고요.
그리고 이게 많이 비쌉니다.
다음.
예, 목단, 목단 철화예요. 목단 철화. 자, 그리고 홍마리나 철화.
스테인리스. 바로 결제.
자, 요거 이렇게 돼 있고, 수자나에, 자, 요것도 준비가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만 원이었어요? 아, 죄송해요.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아, 그랬어요? 못 들었어요. 손을 들고 얘기해요.
이거 엄청 오래 키웠죠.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보세요.
좀 더 선택하게 얘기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 알맹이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죄송해요.
얼마나 오래 키웠는지. 자, 요것도 이렇게, 자, 하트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두셨어요. 뭐 지금 청주다육 작품들이 그래도 꽤 있어요. 요쪽에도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미울도 가격이 지금 천정부지로 많이 떨어진 상태죠. 예, 근데도 이렇게 지금 군생으로 지금, 예, 가지고 계시고, 푸르미르도 한때는 뭐 한 이, 삼 센티미터가 이삼십만 원씩 하던 것들이 가격이 다 지금 내려가 있긴 한데, 그래도 대품으로, 예, 금발현도 잘 나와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
금방 들으셨죠? 그냥 주워 가시더라고요. 스테인리스. 네. 그냥 주워.
자, 그리고 먼로철화는 정말 많아요.
자, 다음은, 어, 옵투사 개별종, 이름은 룽구, 시작가 만원.
청주다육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여기는 다육앤 풍경 사장님, 예, 물건들이에요.
만원. 끝이 않아요.
자, 이렇게.
만원.
자, 요거는 다육앤 풍경.
만원.
그리고 요거는 강순심님 요거.
없을까요? 만원 낙찰.
자, 상하철화하고 간치변이.
다음.
자, 창이 오늘은 좀 많이 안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다육앤 풍경 사장님 요거 소장품들 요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경매에서 낙찰 받으신 분들은 물건은 픽업과 동시에 결제를 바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키핑장도 운영하시고 도소매도 가능한데요. 다육앤 풍경.
계좌이체, 카드 결제, 현금 다 됩니다.
그러니까 다육이 구매도 다 가능하시니까 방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름이 플라티넘이에요.
다육앤 풍경은. 자, 그리고 아우, 이거는 사이즈가 지금 한 칠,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플라티넘. 아시죠? 플라티넘. 플라티넘. 어, 특별하네.
자, 요거 할로윈 철화. 자, 요 화분 크기만 봐도 어마어마하죠.
자, 플라티넘이에요. 예뻐요. 하얗고. 자, 플라티넘 보시고.
자, 그리고 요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요거는 주성농원.
구경을 시켜드려야지.
자, 거리가 상당히 멋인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요렇게, 뭐 얼마 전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착하게 자, 시작가 만원.
뭐 요런 하월시아 하나가 막 돈 천만 원씩 막 하는데 정말 이쁜 아이들 많죠.
플라티넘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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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하라고요?
자, 요런 것들.
만원.
자, 요렇게.
만원 낙찰.
이거 그냥 뭐 태운 거보다 더 좋네.
이렇게 자, 자, 이런 것들은 뭐 어디서 보기가 쉽지가 않고요. 자, 그리고 담쟁이 작품들이 이렇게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오, 아주 예쁜 옥선 금이 나왔어요.
예, 전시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예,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조금 접하기 쉬운 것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도 어마무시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옥선. 하우시아 옥선의 금이에요. 금 아주 좋습니다. 최상급 가져갔어요. 어, 이것도 역시 다육농장 엑스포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시장가는
자,
오만 원.
요 아이. 자, 요 아이.
오, 옥선 비싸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이파리 요렇게 하나가 십만 원이 넘습니다.
자, 오만 원. 바로 금 바로 가져갈 수 있는데, 오만 원.
자, 그리고 요것도 요 이파리 하나가 십만 원이 넘어요.
오,
<laughs> 자, 요런 것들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요.
사,
자, 요거는 이제 코너. 자, 보시면은 미뉴엣 가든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사, 이제 혹시 오 없나요? 오. <laughs>
예, 작품을 내신 분, 예, 다육이가 이렇게.
사만 원, 오만 원, 오, 이렇게 오만 원. 전문가가 더 잘 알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 뽀니네 다육입니다.
사실 이거 진짜 귀한 거예요. 이거 그 일루미네이션이라고 싼 옥선 아니에요.
자, 뽀니네 다육. 자, 핑크 장갑 아시죠?
오만 원?
예, 핑크 장갑 뽀니네 다육 사장님.
잘하는데 육만 원!
그 뭐 당임금.
육만 원!
자, 당임금.
육만 원!
그리고 지난봄 장미 물들었을 때, 예, 요거.
하나, 육만 원 낙찰. 오케이.
자, 요게 아가보이데스 장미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얼굴이 조금 낯이 익을 거예요. 요거 얼굴이 낯이 익을 건데, 말 그대로 지금 뭐 이름은 지금 장미로 돼 있지만 계열은 지금 딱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여기 이게 이름이 금광성이에요. 지금 약간 초록인데 물 주면 루비 색깔로
자, 그리고 석화 기린금 철화예요, 요거는.
벨벳처럼 윤모가 있어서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 말이 그 금광성 아니고 철화예요.
자, 그리고 화이트 로즈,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저렴해서 좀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들.
이 생장점이 선으로 연결돼서 무채처럼 자라요.
샐러드 볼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댄섬.
금광성 철화 시작가 만원! 만원!
자, 댄섬 석부작입니다.
만원 있을까요? 금왕성 철화 만원.
댄섬 석부작 요렇게 돼 있어요.
어, 만원! 오, thank you. 만원.
그리고 자,
만원 다 그냥 드려요? 어? 다들 주인분이 만 오천 원.
요렇게 요렇게 해서 돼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도 아프리카 식물.
만 오천 원. 이만 원 안 될까요? 이만 원?
요번에는 그 다육식물보다도 요런 작품성 있는 아이들이 조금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만, 만 오천 원 나가요. 아, 이거, 이게 좀 많이 붙어야 되겠는데.
예. 뭐 매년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기는 하는데, 자, 그리고 여기 또 청주다육 라우치스 핑크마녀 철화 대품이랑 이렇게 같이 엮여있죠, 생얼이랑.
이거, 그,
자, 그리고 젠카이. 자, 온슬로우나 녹두빙수예요.
자, 다음은, 이게 약간 반투명하면서 완전 돌처럼 단단한 잎을 가졌는데 꽃이 엄청 예뻐요.
이게 녹두빙수 철화랑 이렇게 돼 있는데 얼굴 두수가 얼마인지 보세요. 자, 그리고 파랑새 둥, 둥근이 비치우리되나 이런 거, 백년 이런 거 보시고요.
꽃이 별 모양으로 피거든요. 색깔도 빨갛게 되고. 그리고 얘는 머리가 엄청 많은데 철화하고 섞여 있어요.
자, 실크로드.
새 거라고 철화.
자, 그리고 원종 마리아. 자, 이거는 요즘은 많이 싸잖아요.
환엽 노바리.
예, 그리고 샴페인 철화는 자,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시작가 만원. 만원. 만원 있을까요?
자, 요게 샴페인 철화예요.
어, 만원.
자, 그리고 보카사나 몬스터 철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
만 원?
자, 그리고 이쪽은 김자매 다육님께서, 예, 이렇게 전시를 하셨어요.
만원 낙찰. 오케이.
그래서 지금 작품화분들 이런 것들, 지금 태연분, 자, 그리고 하정분, 홍분, 자, 휴분.
자, 다음은 창, 체르미.
요거는 아이고, 이거 팔면은, 예, 달총이 그 몇 달은 소고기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창, 이름이 체르미고요. 굉장히 굵은 어, 자연군생이에요.
자, 그리고 해산물.
머리 네 개.
자, 요즘에는
자, 시작가 만원. 만원.
그 화분 자체를 안 만드세요.
바로 드릴까요?
해산물 화분은 가지고 계시면 이제 다 그냥 골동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원, 체르미 군생. 만원이 너무 아깝대요. 그래서.
자, 그리고 여기 또 다육앤 풍경차 아이들 이렇게 쭉 돼 있고요.
만원! 만원 줘요. 그래서.
자, 여기는 지금 청화도에, 예, 청화도에 홍조, 홍조분.
만원 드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 열려서.
자, 약간 어디 브랜드 거하고 조금 닮았는데 이렇게 돼 있죠.
어, 베로니카. 여러분, 창 베로니카 아시죠?
자, 그리고 이쪽은 캔디 다육.
창 베로니카 군생이에요. 머리가
자, 캔디 다육, 예, 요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구두? 창 베로니카?
자, 그리고 파피스 철화도 이제는 많이 흐려졌, 흔해졌지만 묵은 정도를 보시면 좀 많이 묵혀 있는 상태죠.
시작가 만 원. 베로니카 머리 조금만 바뀌어도 만 원이에요. 여기 창 아시는 분 나타났다.
자, 이렇게.
뒤에서 만 원이에요. 만 원, 이만 원.
자, 그리고 원체 많으시니까, 아유, 원체 많으세요.
베로니카 군생 이만 원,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저쪽에 가시면 또 이제 전시장이 또 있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저분 드려야 되는데.
자, 이게 판매, 판매장이 있기 때문에 판매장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만 원. 오케이, 이만 원 낙찰. 네. 시세로 치면 머리
자, 이렇게 가셔서, 자, 자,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자, 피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청화도에, 자, 이렇게 지금 아마 이게 영상은 아마 이게 끝나고 나갈 거예요.
없으실 텐데 어, 색깔다육에서 이름이 아멜리.
끝나고 나갈 거니까, 자, 좀 아쉽더라도 내년에는 매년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자, 체크하셔가지고 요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멜리. 여기 주인이 그래서 만 원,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또 청주다육 판매 코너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자, 이렇게.
아멜리.
확실히 청주 다육은 이 쪼꼬미가 강해요. 예, 작은 사이즈들을 원체 잘 관리를 잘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자, 키핑장, 예, 중부권에서 키핑장 찾는 분은 주소 이렇게 전화번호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청주 다육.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쪽으로 오시면 김자매 다육, 이제 그 다육이 판매하는 곳, 예, 조금 창 종류, 국민이랑 몇 가지 이렇게 해서 준비돼 있고, 여기 또 이제 화분, 자, 고가의 수제 화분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쪽은 코너하고 하월시하고 이렇게 자, 돼 있습니다. 자, 매장 위치는 좀 안 보이는데, 자, 그리고 여기, 자, 여기 그 뽀온이네, 자, 뽀온이네, 자, 다들 아시죠? 이 고무장갑 끼고 나오시는 남자분 계세요. 예, 여기, 자, <laughs> 상당히 잘생기셨는데, 어, 얼굴 공개를 안 하시네. <laughs> 자, 이렇게. 자, 미니엣 가든, 자, 이런 아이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여기도 전부 다 다 판매장이에요. 자, 이렇게. 자, 코노랑 리톱스랑 요런 아이들 지금 좀 준비가 돼 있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뭐 요즘에는 화분들도 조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자, 화분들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전시회 그전에는 많이 안 들어왔었어요. 예, 근데 이거는 두루공방, 예, 두루공방 여기 지금 입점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자, 여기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신가 봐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돌아서, 자, 여기는 담쟁이 화분. 자, 담쟁이 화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담쟁이 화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그때 아까 보여드렸던, 예, 요 아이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독특한 아이들이 좀 많은데 금액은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가격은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 여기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강가다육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여기는 나비다육이에요. 시흥에 있는 나비다육이 아니고 코노 리톱스 파시는 나비다육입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도 자, 아마 달총이가 이 나비다육 매장 영상 찍으면서 여기 구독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laughs> 자, 그러니까, 예, 구독들 많이 해주세요. 코너 리톱스 여기, 자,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자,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은 다육앤 풍경. 자, 다육앤 풍경은 규모도 되게 크고요. 자, 매장 자체가 규모도 크고, 자, 그리고 키핑장도 따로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도소매가 가능합니다. 자, 도소매가 가능하니까, 자, 여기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다육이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 지금 탈탈 달궈가지고 국민이, 자, 창, 국민이 뭐 이런 거 각종 식물들은 다 있습니다. 규모가 원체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조금 긴 시간이었는데 조금 많이 둘러보긴 했네요. 자, 그리고 자, 햇살다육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국민이 금종자 아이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나오셨네요, 오늘. 자, 이렇게. 자, 많은 데가 입점을 했어요. 당연히 란다육도 그러고, 자, 이렇게 많이 들어와 계신데 일일이 다 촬영을 못 해드렸네요. 자, 그러면 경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지금 여기 경매를 하고 있는데 사, 많이 모여 계시는데, 자, 그래도, 예, 여기 지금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좀 시끄러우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